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현 멘토입니다. 전고점 돌파매매 시장결정가 차트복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한 종목 네 종목 준비했습니다. KCTC, 엔피, 효림네트웍스, 세명전기 이렇게 네 종목인데 각각 종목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매수를 했다 하면은 반등이 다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뭐 손절과는 관련이 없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특이점이 있다라는 거죠. 권장사항 종목으로 정말 쉬운 종목들만 거래를 한다면은 물론 좋죠. 예, 아주 훌륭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매매에 대한 그런 충동, 그런 이제 승부의식, 약간의 뇌동매매 이런 것들이 반영이 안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딱 뭐 짚어가지고 이런 종목들은 여기 여기 조심하자, 아니면 하지 말자, 이런 이런 이성적인 판단을 조금이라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공부, 학습 효과를 여러분들이 이 차트들을 보면서 배우셔야 됩니다. 케이씨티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씨티씨는 전고점을 여러분들이 찾으셨을 때 하나만 나와야 됩니다. 거리상 자본구조의 변경이라던가 우리가 박스권의 상하방 압력들이 모두 바뀌어버리는 그런 구조가 돼버리면은 단타매매 안 맞습니다. 지지와 저항 안 맞습니다. 타점은 항상 가까이에. 케이씨티씨의 타점은 유일 전고점으로 나타나죠. 우리가 전고점을 찾을 때 산개되어 있는, 여기저기 막 산개되어 있어서 첫 번째 타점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분명히 있습니다. 전고점은 가깝고 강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케이씨티씨의 문제점은 굉장히 강력한 거래량, 엄청나게 압도적인 거래량을 가지면서 몸통이 작죠. 여기서 케이씨티씨에서 우리가 믿을 만한 것은 유일한 전고점이라는 것. 그래서 칠월 삼십일자의 지지와 저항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 폭도 상당히 좀 큰 편이죠. 큰 편. 믿을 만한 것은 유일한 전고점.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번외편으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분봉으로 전환을 해보겠습니다. KCTC 전고점은 돌파 시 반드시 거래량이 터져야 한다. KCTC 지지와 저항을 봤을 때 육천오백 원부터 해서 육천이백 원대까지 상당히 큰 지지와 저항의 모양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역대가 되는 거죠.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까? 일 차와 이 차가 있습니다. 돌파 매매는 여러 번 돌파하는 것보다는 첫 번째의 유일한 타점을 돌파할 때가 가장 확률이 높다라고 여러분들은 배우셨죠. 그 이유가 첫 번째 돌파를 할 때 힘을 써버리기 때문에 이 차, 삼 차, 사 차로 갈수록 힘이 약해지는 겁니다. 우리는 이 차까지만 그래도 해보자. 일 차 가장 확실하고 그 다음이 이 차, 삼 차부터는 여러분들의 자율적 재량 능력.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고 있는데 돌파가 여기서 일어나고 또 이런 부분에서 다시 일어났다 보여지는 거죠. 완전한 돌파를 기다린다면 어디일까요? 여기 이 부분쯤 되겠네요. 돌파, 그리고 매수, 매도, 다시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육천오백 원대부터 육천이백 원대까지 지지와정이 영역대가 펼쳐져 버리니까 이 자리에서 계속 주가가 튕겨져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KCTC 같은 경우에는 돌파, 다시 돌파, 이 차까지, 이 차 반등까지 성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을 구석이라는 것은 이제 뭐 조건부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따지는데 가장 좋은 건, 가장 좋았던 거는 거래량. 그쵸? 여기 칠월 삼십일 거래량, 유일 전고점. 거래량이 많이 터진 유일 전고점. 거래량이 없는 유일 전고점이 아니라 거래량이 많이 터진 유일 전고점이기 때문에 믿었다. 다만 이격도가 크기 때문에 많은 매수를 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서 빠르게 치고 빠졌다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은 맞습니다. 당연히 비중은 많이 들어갈 수가 없죠. 예. 왜? 푹 찍어주지 못했으니까. 회원님의 매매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 일 날 첫 번째 매매를 시작으로 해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 일까지 회원님의 시장결정가 단타매매 내역입니다. 전고점 돌파 매매만 지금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소액 투자자분들 저랑 이제 상담 신청하고 교육이 끝났을 때 항상 소액 삼백, 오백, 천 그 이상 넘어가면 안 됩니다. 천만 원을 맥시멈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그릇, 여러분들 실력에 맞춰서 우리가 연습을 시작하자. 소액부터 시작하자. 얼마든지 거액 투자자들도 몇 번 실수해버리면 바로 소액 투자자 되는 거거든요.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은 소액부터 시작해서 시드 점점 불려나가고 돈을 갖다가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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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누적시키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큰 돈으로 시작했다가 박살나는 그런 계좌들을 한두 개를 본 게 아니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봤거든요. 그럴 것 같으면은 처음부터 시작. 그리고 우리 풍문간파 매매 시작하시는 분들, 우리 첫 번째 목표가 뭡니까? 월급 두 배 만들기죠. 회원님께서도 이제 월급 두 배 만들기를 시작을 하셨는데 매매 내역을 한번 보십시오. 현재 칠월 십팔 일부터 칠월 삼십 일까지 단 한 번도 마이너스 날짜가 없습니다. 전 종목 다 수익을 실현한 거죠. 이날 종목이 많이 나왔을 때 그런 경우에는 뭐 두 번, 세 번도 잡고, 직장인이잖아요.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그래서 미리 관심 종목에다가 종목을 등록해놓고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아, 이제 매매해야지 하고 핸드폰을 켰을 때 가능한 빨리 오 분, 십 분 이내에 우리가 생각하는 종목이 등장을 해야 돼요. 그만큼 이 시장결정가 전고점 돌파 매매는 종목의 발생 빈도가 굉장히 많죠. 많이 나올 때는 뭐 열 개 넘게도 나오고, 작게 나올 때는 뭐 세네 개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는, 나오는데, 절대 한 번도, 한 번도 종목이 안 나온 날은 없다라는 거죠, 역사상. 그 포인트를 이제 잡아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회원님께서는 어, 매매를 이제 칠월 십팔일 날 시작을 하셔서 삼십 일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어, 이 금액은 제가 수업 시간에 다 얘기 말씀드린 겁니다. 삼백, 오백, 천, 그렇죠? 분명히 여러분들 모두에게 제가 이 금액을 권했을 겁니다. 암산도 쉽고 많은 종목에 접근할 수 있고, 처음부터 무리한 베팅이 아니라 얼마든지 우리가 거래량이 안 터지는 종목들도 있잖아요. 누군가는 이래요. 에이, 그 쓰레기 같은 종목, 거래량도 안 터지는데 그런 종목에서 어떻게 거래해? 뭐 오전장에 오십억, 백억 정도 터지는데 그것도 쓰레기 거래량이래요. <laughs> 뭐 할 말은 없지만 그 정도 터지면 여러분들이 천만 원 들어가든 이천만 원 들어가든 주가에 어떤 영향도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오백씩 한 열대 명, 뭐 스무 명 들어가, 들어간다 해도 크게 영향력을 주지를 않아요. 그리고 모두가 동시간에 같은 종목에 들어갈 가능성도 있긴 하겠지만 그런 경우도 좀 드물죠. 왜? 다발적으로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어, 이 회원님도 그렇고 우리 앞서서 졸업하신 회원님들도 그렇고 참 대부분 다 월급 두 배 찍기가 처음에 어렵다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천만 원으로 오백만 원으로 계속 하니까 어때요? 월급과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수익금이 계속 쌓이잖아요. 연습만 어떤 분이 이래요. 삼백만 원 가지고 연습만 한 달 했는데 나중에 훅 보니까 통장에 백이십만 원이 쌓여 있더래요. 그냥 연습만 이렇게 해봤을 뿐인데. 그만큼 여러분들의 실력이 일반 투자자들, 그러니까 이제 공부를 하고 있지 않은, 공부와 연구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있다 그랬잖아요. 공부는 기준이 섰고 매매 원칙이 있으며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해야 될지 방향을 정확하게 알고 있을 때 이런 성과를 볼 수 있는 것이고, 연구는 아직까지 이런 원칙이라던가 아무런 기준이 세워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샀다 팔았다 해보는 거예요. 아니면 모니터 화면만 보고 있거나 샀다 팔았다 모니터 화면만 보고 있는 거, 이건 절대 공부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연구, 테스트, 맞나? 아닌가? 맞나? 아닌가? 어, 틀렸네? 다음 거 도전해보지 뭐. 이런 식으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게 허송세월이라고 말하진 않고요. 연구, 그리고 이 연구 과정에서 날린 돈들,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억, 이억, 삼억 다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들? 수업료.
시장에 지불한 수업료다 라고 이제 정신 승리를 하는데, 연구를 할 때 왜 돈이 들어갑니까? 여러분들 제가 초기 교육 때부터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연구하는 데는 돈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시간과 노력만 투자할 뿐이지. 그리고 연구가 끝나면 조금씩 조금씩 베팅해보고 이제 기법이 완성되었다 하면 그때부터 이제 베팅이 들어가는 거죠. 지금 시장결정가 전고점 돌파매매 배우시는 분들은 기준과 원칙이 하루 만에 섰죠. 그러면은 그 기준을 따라서 계속해서 매매를 해야 돼요. 검증은 이미 다 해드렸으니까 우리가 같이 매매도 하고 같이 공부하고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관심 종목에도 등록해보고 그렇게 해서 안정적인 종목만 뽑는다면은 수익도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죠. 지금 지수 보십시오, 여러분들. 지수가 계속 올랐습니까? 칠월 십팔일부터 오늘까지 지수가 계속 폭등하고 있어요? 아무거나 사면 주가가 올라가요? 아니죠. 중간중간 급락장도 있었고 상당히 안 좋은 장도 있었잖아요. 답답한 보합장도 있었고. 그런데 회원님들 계좌 보십시오. 계좌. 여러분들 지금 연구하고 계신 회원님들하고 지금 매매 배워서 시작한 지 십팔 일부터 첫 매매하신 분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계좌가 어떤 모양인가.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배운 분들과 그리고 연구하는 분들의 차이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나거든요. 뇌동매매를 하지 마세요. 시장결정가 올인하십시오. 네, 올인했습니다. 그때 말씀하신 오백, 천만 원으로 꾸준히 연습해 보겠습니다. 네, 나오죠? 제가 말씀드렸죠. 무리하지 않으면 한 달에 사백에서 오백 정도 천만 원으로 벌 가능성이 높다. 물론 이제 금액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종목의 컨택 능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자금 운용 방법이 바뀝니다. 허나 천만 원 이하의 이런 소액에서는, 이와 같은 소액에서는 그런 전략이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소액 투자자와 거액 투자자는 분명히 구분이 있거든요. 거액, 처음부터 난 거액 투자자야. 난 처음부터 거액으로 할 거야. 그러면은 유튜브에 보시면은 그런 거액 투자자들 매매하는 영상들 굉장히 많고 가르치는 곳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곳에서 배우셔야 돼요. 거기서 막 일억, 오억, 십억씩 지르는 거 배우셔야 되고, 그렇지 않은 소액 투자자들의 경우에는 소액부터 시작하는 간단한 방법부터 처음부터 배워야 됩니다. 우리 풍문간판은 그것을 목표로 하죠. 십삼 년, 십오 년째 소액 투자자분들의 스타트 지점, 재출발하는 스타트 지점을 우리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 버시던 것보단 작지만 이 회원님께서는 예전에 돈 많이 버셨어요. 그런데 이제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다시 매매 기법을 새로 배운다는 거는 굉장히 어렵고 두렵지만 배우면 금방이거든요.
지금 시장결정가 단타매매 배우고 가신 분들 교육시간 얼마 걸렸어요? 여러분들 한 시간이면 배워서 가잖아요. 한 시간이면 충분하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라든가 낯설음 이런 것들이 배우고자 하는 그런 이제 길을 막고 있는 거죠. 아무튼 잘 오셨고 저한테 잘 배우셨고 잘 하셨습니다. 자, 이런 뭐 이렇게 빠르게 성과가 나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조만간에 예, 소고기 쏘겠습니다. 엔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일 종가인 칠월 삼십일일자의 음봉을 기준으로 우리가 만나는 가장 첫 번째 전고점은 어디일까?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가장 먼저 만나는 첫 번째 타점이 가장 좋습니다. 전고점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전고점이 두 개가 있는데 이 전고점을 하나 뚫을 때마다 소모되는 힘이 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고점을 가장 첫 번째 유일한 전고점을 뚫을 때가 확률이 가장 높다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날 종가가 이천이백칠십 원입니다. 이천이백칠십 원에서 주도주 그룹 들어가려면은 얼마입니까? 이천오백 원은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천오백 원은 넘겨야 한다. 그랬을 때 일단 칠월 십일일부터 타점을 잡게 되겠죠. 좋다. 좋습니다. 정확하게 그냥 타점이 나왔네요. 이천육백 원 전후로 해서 지지와 저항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박스권의 상단과 하단이 깔끔하게 분리가 되었죠. 그리고 위에서는 지지의 힘이 느껴지고 아래로 내렸을 때는 저항의 힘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지지와 저항 영역대를 찾았다라는 거죠. 그럼 이 자리에서는 반드시 거래량이 터져야 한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분봉으로 전환해서 돌파하는 구간 위치, 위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펼쳐지겠네요. 요 정도? 네. 타점 두 개가 보이죠? 여기와 그리고 여기 두 개의 타점이 보일 겁니다. 일단 매매 일지를 보게 되면은 저는 이렇게 공략을 했습니다. 좀 욕심, <laughs> 욕심을 부렸죠. <laughs> 네. 여기 이제, 예, 여기서 매수해서 매도하고 내려올 때 다시 타점 잡아서 다시 매수하고 다시 매도하고 이렇게 두 개가 나갔는데 회원님들께서는 아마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하는 모습, 이게 가장 안정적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엔피를 공략하시는 분들은 돌파, 여기를 돌파 통합으로 보시고, 그리고 아래로 손절 물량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천칠백구십 원부터 이천육백 원까지 떨어지는데 단타 매매로 들어간 사람들은 여기서 다 손절 때릴 수밖에 없어요. 이러한 손절 물량이 시원하게 이제 바닥으로 때려주면은 여러분들은 매수를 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깔끔하게 매도. 좀 일찍 나간 느낌이죠. 어우, 아깝습니다. 굉장히 얼마, 시간도 얼마 몇 분 걸리지도 않았는데. 자, 엔피는 이와 같이 이 타점을 잡았으면 잘 잡은 겁니다. 요거는 좀 성급하게 제가, 야, 이거 잡아야겠는데 <laughs> 잡아야겠는데 놓칠까봐. 여러분들도 분명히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다만 반등이 나왔으니까 나온 거지. 네, 여기가 타점 맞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여기가 타점 맞습니다. 그리고 매도하면 딱 이 퍼센트대 수익 실현 나가게 되겠죠. 다음 종목은 세명전기. 오늘 세명전기 노리신 분들 상당히 많을 겁니다. 타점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주도주 그룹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전일 종가 칠월 삼십일일, 그러면은 이미 이 세팅된 값은 여기를 넘겨버립니다. 그래서 타점 잡을 때 여기는 무음 처리가 되고 전고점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위치상 이 녀석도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과거에도 지금 없죠. 아, 아무것도 없습니다. 절대로 차트는 전고점을 지나가야 됩니다. 반드시 전고점을 지나간다. 물론 역사적인 신고점을 만드는 애들은 전고점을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지만 지금 현재의 위치에서는 전고점을 새로 만드는 작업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이 전고점을 새로 만드는 작업이고 현재의 위치에서는 전고점을 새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시세마다 전고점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그 전고점은 직전 고점으로도 나타나고 전고점으로 나타나는데 가깝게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해서 전일 종가까지 보게 되면은 시세가 여기 밑에 있고 탈락이죠. 위에 있고 더 밑에 있고 더 밑에 있습니다. 그러면 지나갈 수 있는 자리 하나밖에 없죠. 전고점은 반드시 반드시 나타납니다. 칠월 이십삼일의 타점, 칠월 이십삼일의 양봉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전고점을 찾아보시면은 아마 모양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뭐 한 칠천이백 원 밑으로 해서 쭉 영역대가 만들어지는데 이 위치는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좋은 자리라 볼 수가 있겠죠. 전고점이 여기. 그러면 우리는 이 자리를 유일 전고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일 전고점. 다시 한 번 더 분봉으로 전환을 해서 이 영역대 칠천이백 원부터 시작해서 아래까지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세명전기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올라가고 거래량이 터지고 내려왔을 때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자리가 어딥니까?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자리. 고가가 칠천이백구십 원. 여기서 완전한 돌파가 일어났네요. 완전한 돌파가 여기서 일어나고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짧은 타점이지만 두 번의 거래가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죠. 세명전기의 차트는 이 위에서만 거래를 할 수 있었던 자리. 만약에 이 자리가 장대양봉이 이렇게 있었다면은 세명전기는 오늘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았을 겁니다. 거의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세명전기 공략하신 분들은 저기 타점에서 매매를 짧게 치고 빠졌다면 굉장히 깔끔하고 재미난 매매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종목으로 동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방이라는 종목을 우리 회원님께서 두들겨 팼어요. <laughs> 정말 많이 수익을 내셨는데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우리의 동방 차트 보면은 이 녀석도 유일 전고점이 되는 거죠. 앞서서는 전고점이 여기, 아래로는 여기, 위로는 여기, 이런 식으로 볼 수밖에 없죠. 각 층마다 시세의 캔들은 반드시 있습니다. 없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은 거래량도 없고 관리도 안 되고 그냥 주구장창 하락하는 종목들이 있는데 애초에 그런 종목들을 우리 회원님들이 타겟으로 보지는 않죠. 날짜 유월 이십일이 가장 예쁘고 좋은 현재의 시세에 맞아떨어지는 자리의 전고점이 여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앞서서 봤던 종목들처럼 전고점을 빠르게 스캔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아주 성공적인 차트 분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동방의 전고점을 찾았습니다. 분봉 전환을 해서, 자, 그러면 동방이 아까 이날 유월 이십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십시오. 유월 이십일 얼마입니까? 이격도가 아, 조금 조금 큽니다. 그리고 가짜 신호도 나오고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어딥니까? 여기서 가짜 신호가 나왔어요. 가짜 신호. 거래량 딱딱 터지면서 올라가니까, 야, 조금만 올라가면은, 조금만 더 올라가면 얼마예요? 이 고가가 삼천사백육십오 원. 조금만 더 올라가면 돌파 신호인데 어때요? 기가 막히죠. 정말 기가 막히게 가짜 신호로 밀어버렸습니다. 누군가는 이 신호에 속아서 박살나는데 이 신호, 이 신호 이런 것들을 돌파 신호로 잘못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왜 그렇겠어요? 아직 기준 원칙 공부를 못했기 때문이죠. 아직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저 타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절대 일반적인 매매, 일반적인 공부로는 절대로 전고점 돌파를 성공시킬 수가 없습니다. 뭐 열 번 중에 여섯 번을 성공시킬 수 있겠죠. 그런데 열 번 중에 여섯 번 성공시키면은 그건 손실이에요, 손실.
그러면 우리는 완전한 돌파가 일어날 때까지 기다린다. 이 녀석을 기다린 거죠. 이 녀석. 우리는 이 녀석을 기다렸습니다. 돌파. 자, 이제 매수를 해야 하는데 동방의 이격도를 한번 보십시오. 동방의 이격도는 철저하게 박스를 나눠놨습니다. 예술이죠. 여기서부터 딱 여기까지입니다. 보십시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치 누군가가 내가 여기 있다 라고 좌표를 찍어주는 느낌이죠. 소름 돋았어요. 동방 공략하신 분들 보세요 한번. 소름 돋는 가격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죠. 그러면은 이 정도 이격도가 된다면 우리는 전략이 어떻습니까? 절반. 그리고 매수 포지션. 매도. 맞습니까? 기가 막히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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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누군가는 여기서 우와 큰일 났다. 잘못 들어갔다. 큰일 났다. 더 갈 줄 알았는데 죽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디서? 여기서 딱 기다리고 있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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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깔끔하게 동방까지. 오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첫날입니다. 지금 굉장히 기분 좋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여러분들 정말 우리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연구를 계속하는 게 아니라 연구 계속하면 좋죠. 뭐 일 년, 이 년 아니면 뭐 연구를 짧게 했는데 성과가 굉장히 잘 나왔다. 그런 분들도 있는 반면에 연구가 너무 지나치게 길어지면은 그때는 그 시간과 에너지, 투자 자본, 수업료라고 말하는 그런 손실금, 이걸 따져봤을 때 배워서 하는 게 차라리 훨씬 더 경제적이고 훨씬 더 정신적으로 건강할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이제 또, 어, 또 먼 곳에서 울산을 찾아오시는 회원님들이 계십니다. 최선을 다해서 제 매매 기법을 전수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정말 매매를 잘할 수 있도록 가능한 제가 최선을 다할 겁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